안녕하세요. 앨리스의 오두시 앨리스입니다. 프랑스 대혁명 일, 프랑스 대혁명 일 부. 어, 오늘은 팔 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이는 머리를 돌리고는 느리고 무거운 발걸음으로 멀어져 갔다. 뿌르퉁한 그의 얼굴은 권태와 심지어 의심을 드러내고 있었다. 그는 사람들이 자기에게 더 이상 네케르에 대해, 여론 상황에 대해, 쇼세 당텐 거리에 거리 네케르 부인의 살롱을 드나드는 대귀족들, 심지어 오를레앙 공작이 포함된 계몽 정신들에 대해 말하지 않았으면 했다. 이 능병가들은 졸리 드 플레리, 프레브르, 도르메송, 그리고 지금은 칼론으로 이어지는 신임 재무총감들을 비난했다. 현 재무총감 칼론은 성격이 상냥한 지사로 달변이었고 왕의 총애를 받았으며 날카로운 펜으로 네케르의 술책을 폭로했고 그의 실각에 공헌했던 인물이었다. 이제 재정 적자에 맞서야 하는 이는 그였다. 그는 국채를 늘리고 통화 흐름에 개입함으로써 능숙하게 투기를 장려하고 금융가들과 대부업자들의 지지를 얻어내고 번영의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문제는 미루어졌을 뿐 네케르가 사임하며 주장했듯이 심지어 악화되기까지 했다. 그러나 그의 사임에 뒤따르던 침울함과 실망감은 흩어졌다. 이제 루이에게 내밀한 확신을 확인시켜주는 것들이 생겼다. 대신들은 지나간다. 위기도, 심지어 재정위기도 언제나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 여론은 변하게 마련이며 밀물과 썰물처럼 오고 간다. 오직 왕과 왕정만이 남는다. 왕과 왕정은 이제 공고해졌으며 축하를 받았다. 천칠백팔십일 년 시월 이십이일 감동의 눈물을 흘리던 루이는 첫 아들을 출산한 마리 앙뚜아네트에게 몸을 기울여 속삭일 수 있었다. 부인, 당신은 나의 소원과 프랑스의 소원을 이루어 주었소. 당신은 왕세자의 어머니요. 파리에서 왕국의 상속자가 태어났다는 소식에 큰 무리가 모여 춤을 추고 주연을 베풀고 서로를 포옹하며 기쁨을 표현했다는 사실을 듣고 루이는 다시 한번 눈물을 흘렸다. 파리 중앙시장의 여자 상인들은 베르사유에 와서 꾸밈없는 말들로 왕비에게 축하를 보냈다. 오스트리아 여자의 부정을 고발하고 심지어 그녀가 남편보다 자기 정부들과 그들의 애무를 더 좋아한다고 욕하던 모든 소책자들은 날아가 버린 듯했다. 그 소책, 소책자들에는 왕비가 천칠백칠십사 년 오페라의 가면 무도에서 만난 스웨덴 출신 장교의 팔에 안겨 정신을 다 빼앗겼으며 천칠백칠십팔 년 그를 다시 만나서는 유혹에 온통 마음이 흔들려 악셀 페르센 백작에게 끌리는 것을 감추지 못했다는 비난이 실려 있었다. 그는 로상보 군대와 함께 아메리카 식민지군을 도우러 떠났다.
그러나 이제 분위기가 변했다. 왕세자가 태어났고 국채와 노회왕 칼론 덕분에 쉽게 얻을 수 있는 돈이 있었다. 그리고 영국에 대한 프랑스군과 식민지군의 요크타운에서 승리했다. 붉은 제복을 입은 칠천 명이 넘는 영국군이 항복했다. 왕립군대의 영예였다. 이 두 세계의 영웅들을 축하하기 위해 파리에서 축제가 열렸다. 라파예르는, 라파예트는 천칠백팔십이 년 일월 귀국하여 여단장이 되었다. 불꽃놀이가 벌어졌고 천칠백팔십삼 년 영국과 베르사유 조약을 맺었다. 천칠백육십삼 년 영국과 맺은 파리 조약에 대한 복수였다. 왕이 이처럼 인기 있었던 적이 있는가? 루이는 벤저민 프랭클린을 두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행복 제조자라고 축하했다. 그리고 다시 사람들은 레날 신부가 그의 책에서 찬양했던 아메리카의 혁명을 연상하여 생각했다. 누가 식민지군의 승리를 약속한 루이 십육 세와 개혁정책을 서로 떼어놓고 생각할 수 있었겠는가? 이 왕은 선한 왕이었다. 왕이 지나가거나 방문하는 마을에서는 왕이 비참한 농민들에게 온정을 베풀고 어떤 이들에게는 평생 연금을 하사하는 것이 보였다. 기아와 추위가 천칠백팔십삼 년부터 천칠백팔십오 년까지 겨울 동안에 온 나라를 괴롭혔다. 소작료가 올랐다. 실질 통화가치가 하락했기 때문이었다. 빵값은 비쌌다. 집 없는 빈민들은 파리의 거리에 큰 불을 피웠고 그 곁에 모여서 서로에게 몸을 붙였다. 배고픔으로 인한 폭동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왔다. 그러나 루이가 천칠백팔십육 년 유월 세르부르의 왕립 함대를 방문하러 갔을 때 그는 여행 내내 열렬한 환영을 받았다. 사람들이 그의 앞에 무릎을 꿇고 입을 맞추었다. 선한 왕을 뵙습니다. 이 세상에서 무엇도 바라지 않습니다. 어느 여인의 말이었다. 루이는 서로 몸을 밀쳐대는 군중들에게 앞으로 나오기를 청했다. 다가오도록 놔두시오. 나의 자녀들이오. 사람들이 국왕 만세를 외쳐댔다. 루이는 나의 백성 만세, 나의 선한 백성 만세라고 화답했다. 사람들을 그, 사람들은 그를 찬양하는 시구를 암송했고 동상의 단에 그 시구를 새겼다. 어떤 시는 다음과 같이 읊었다. 인간 루이에게 이 연약한 기념품은 연약한 존재로 남을 것입니다. 당신의 그 선함은 나의 왕이여 준엄한 시간 속에서 청동에 새기는 것보다 더 확실하게 마음속 깊이 분명한 기념품들을 남겨놓았습니다. 그것은 감사입니다. 또 다른 식구는 젊은 왕 루이가 이미 기적들을 성취했음을 상기시켰다.
권위 있는 루이는 노예 상태를 금지했다네. 아메리카에게, 바다에게 자유를 돌려준다네. 그의 법은 선행이며 그의 계획은 현자의 계획이라네. 그리고 영광이 불멸에게 그를 보여준다네. 루이는 눈물이 날 만큼 감동을 받았다. 그는 마리 앙뚜아네트에게 편지를 썼다. 내 백성의 사랑은 마음의 심연에까지 울려 퍼졌소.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왕인지 아닌지 판단해 보시오. 그러나 종종 거처에서 왕비를 겨냥한 팸플릿을 발견할 때에는 백성들이 보여준 애정 표현에 앞서, 표현 앞에서 느꼈던 행복이 흩어져 갔다. 사람들은 마리 앙뚜아네트가 프랑스 군대와 함께 아메리카에서 돌아온 페르센 백작과 다시 관계를 맺었다고 비난했다. 부정에 대한 의혹을 보내고 있었다. 왕비가 낳은 아들이 왕의 소생인지 잘생긴 페르센의 소생인지 궁금해하고 있었다. 둘째 아들은 천칠백팔십오 년에, 딸은 천칠백팔십칠 년에 태어나게 된다. 왕비는 외인 부대 중 하나인 왕립 스웨덴 연대 지휘권을 페르센에게 맡기겠다는 약속을 루이에게서 받아냈다. 그리고 선한 왕 루이 십육 세는 이를 곧 받아들였고 페르센에게 연금 이만 리브르를 하사했다. 그러나 루이는 너그러움도 호의도 후회하지 않았다. 마리 앙뚜아네트는 왕비였고 왕세자의 어머니였다. 그는 축제와 보석, 성들을 좋아하는 아내의 성향을 알았다. 그는 그것들을 받아들였다. 왕비는 트리아농을 마음대로 할 수 있었다. 집요한 요구에 왕은 그녀에게 생클루 성도 사주었다. 사람들은 이 오스트리아 여인을 왕국을 황폐화하는 적자 부인이라고 비난했다. 그러나 그녀는 왕비라고 종종 루이는 소리를 지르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루이는 그녀를 지켜주고 중상모략하는 자들로부터 보호해주고 싶었다. 왕비와의 관계가 냉랭, 냉랭한 궁정 사제장 로왕 추기경이 왕비와의 화해를 위해 보메르 보석상에게 가서 백육십만 리브르에 달하는 목걸이를 구입했다고 주장하는 것을 알았을 때 왕에게는 참담한 마음과 분노의 감정이 몰려왔다. 추기경은 화해하고 싶으면 목걸이를 사라고 요구하는 편지를 왕비에게 받았다고, 어느 날 베르사유 궁전 정원의 작은 숲에서 왕비를 만나기까지 했다고 단언했다. 루이는 분노의 감정에 휩싸였다. 이야기에 따르면 왕비가 목걸이를 얻기 위해 로앙에게 호의를 베풀 준비가 되었다고 암시하기까지 했다는 것이었다. 로앙은 결국 목걸이를 차지한 라 모트발루아 백작 부인에게 속아 피해자 신세가 되었다. 암울한 사건이었다. 루이는 이 사건이 마리 앙뚜아네트의 명성에 먹칠을 하고 말 것이라고 예견했다. 질투하는 이들, 경쟁자들, 그리고 왕가의 적들과 칼론이 준비한다고 생각되는 개혁에 반대하는 자들을 서로, 어, 자들은 서로 동맹을 맺고 소문을 퍼뜨리게 될 것이다.
그러나 루이는 이에 굴하지 않았다. 로앙 추기경의 체포를 명령했으며 고등법원의 판결을 받기도 전에 로앙을 바스티유에 투옥하도록 명령했다. 루이는 로앙에게 고등법원 재판 절차에 대한 선택권을 주었다. 왕에게는 자신의 반대자들을 판사로 삼는 것과 마찬가지 일이었다. 고등법원의 의원들은 왕이 자기들의 권리와 이권을 좀먹지 못하도록 막고 로앙의 무죄를 증명하고 싶어했다. 로앙의 무죄 증명은 왕비를 규탄하는 것이었고 그럼으로써 고등법원이 왕비를 재판할 권리가 있으며 이후 왕을 재판할 수 있음을 확인하는 것이었다. 고등법원 만세, 결백한 추기경 만세라는 외침으로 군중들은 로앙 추기경에 대한 고소와 고발 혐의를 벗겨주는 판결문을 받아들였다. 라 모트발로아 백작 부인은 투옥되어 낙인형에 처했다. 그러나 그녀는 런던으로 도망쳐서 이 사건에 연루된 마술사 칼리오스트로를 다시 만났다. 궁정에서, 작은 카페와 살롱에서, 그리고 귀족들과 여자 생선 장수들 사이에서 사람들은 판결을 환영했고 왕비를 통렬히 비난했으며 그녀에게 험담과 비난을 잔뜩 쏟아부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온 왕가가 상처를 입었다. 비록 추기경이 전횡의 희생자라고 판결했지만 사람들은 로앙 같은 궁정 사제들과 주교들의 불경건과 방종을 비난했다. 로앙 추기경은 바스티유에서 출소했으나 궁정 사제장에서 해임되었고 라세즈 디유의 자기 수도원으로 추방되었다. 사람들은 오를레앙 가문 사람들이 팔레루아얄에서 세습 부동산을 키우기 위해 조작하는 사기와 투기에 대해 언급했다. 오를레앙 공작의 아들 샤르트르 공작이 몽소 자택에서 방탕한 파티를 열었고 나치 여자들과 함께 만찬을 베풀었다고도 했다. 그것은 진실과 비난이 섞인 왕비의 목걸이 사건 이후 터져나오는 질책과 분노의 파도였다. 위대하고 행복한 사건이야. 사기꾼 추기경이라니. 사기 사건에 연루된 왕비라니. 지팡이와 홀은 온통 진흙투성이로군. 자유의 정신을 위한 대단한 승리야. 고등법원에게는 얼마나 중요하겠어. 저마다 한마디씩 해댔다. 왕비는 고통스러워했다. 그녀는 능욕을 당했고 책동과 불의의 희생자라고 느꼈다. 왕비는 베르사유에 도착했던 첫날부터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고 사랑받는데 어려움을 겪지 않을까라는 의구심을 품었다. 그녀는 이제 그것에 대해 역겨움을 느낄 만큼 확신하게 되었다. 왕비는 울면서 이야기했다. 백성은 불쌍해. 자신들의 정열만을 따르는 한 무더기 사람들을 최고 법정으로 갖게 되다니. 어떤 이들에겐 부패 혐의가 있고 또 어떤 이들은 권위에 언제나 반대하지. 권위로 옷 입은 이들을 향해 그 오만함을 터뜨려버린 자들이야. 왕비는 잊으려고 노력했다. 축제와 무도회 횟수를 늘렸다. 세비야 이발사에 나오는 로시니 역할을 연습했다. 로시나 역할을 연습했다. 그녀는 이 역을 연기할 생각이었다. 왕비는 보마르셰가 자신이 현현하는 권위에 대항하는 반대자들 중 하나라는 사실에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다.
그러나 이 나라에는 권위 희생자들이 언제나 권위에 찬성하는 의견을 지니지요. 스탈 남작과 막 혼인한 네케르의 딸이 단언했다. 사실 로왕 추기경의 무죄 석방이나 왕비를, 결론적으로 왕가를 치욕으로 뒤덮는 소문이나 팸플릿이 드러내는 것보다는 보다 상황은 더 심각했다. 천칠백팔십육 년 팔월 이십일 칼론은 왕에게 파산이 문 앞에까지 와 있다고 파산을 피하려면 빚을 상환해야 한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었다. 적자는 일억 리브르에 달했다. 칼론이 실시한 국채는 육억 오천삼백만 리브르에 달했으며 거기에 천칠백칠십육 년 이래로 이루어진 오억 구천칠백만 리브르를 덧붙여야 했다. 칼론이 말했다. 프랑스는 이제 일종의 인위적 수단에 의해서만 견디고 있다는 것을 고백해야 합니다. 칼론은 세금 부담을 더 올릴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세금 부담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라고 덧붙였다. 즉, 세금에 대한 평등을 회복하는 것을 뜻했다. 왕궁 재정에 대한 유일한 치료책이었다. 귀족과 성직자들의 세금에 대한 특권을 이제는 폐지하고 땅, 즉 토지 보조금에 기반을 둔 단일세를 만들며 곡물의 자유유통을 다시 실시해야 했다. 그렇게 칼론은 튀르고와 네케르가 시도했던 길로 들어섰다. 그리고 그들처럼 칼론은 후에 명사회가 될 의회에 의지할 것을 제안했다. 루이 십육 세는 망설였다. 그러나 적자가 왕국의 목을 조여왔다. 궁극적 조치는 프랑스의 극적인 상황을 뜻하는 삼부회 소집이었다. 루이 십육 세는 삼부회 소집을 고려, 삼부회 소집의 고려를 거부했다. 천육백십사 년 이래로 삼부회를 본 일이 없었다. 적자에도 프랑스는 부유했다. 프랑스를 개혁하기만 하면 되는 일이었고 조언을 하는 명사회면 충분할 것이었다. 천칠백팔십육 년 십이월 이십구일 대참사회에서 다섯 시간 동안 토론을 거친 후 루이는 귀족들을 소집하기로 결정을 내렸다. 그는 행동을 원했다. 천칠백칠십사 년 열두 해 전 이미 왕이 된 이래로 계속해온 시도, 계속해서 시도해왔다. 그는 오스트리아 대사 메르시 아르장토가 빈에게 보내는 편지를 읽었다. 빈에 보내는 편지를 읽었다. 낭비와 탕진이 국고를 흡수하고 있습니다. 비참함과 공포의 의심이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현 정부는 무질서와 노략질에서 과거 치세를 능가합니다. 재난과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고 이런 상태가 더 지속된다는 것은 도덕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아직도 피할 시간이 남아있는가? 루이는 그렇다고 믿었다. 그러나 여론은 의심했다. 분노가 이성을 압도할 것인가? 목걸이 사건 혐의자 중 하나로 런던에 망명한 칼리오스트로는 왕실의 전횡을 고백했, 고발했다. 그는 바스티유에 투옥된 적이 있었기에 이 오래된 요새를 전횡의 상징으로 만들었다.
국가의 모든 감옥은 바스티유를 닮았소. 외투 속에 감춰진 채 프랑스를 떠돌던 친구에게 보내는 편지에 그가 썼다. 바스티유의 끔찍함이 어떤지 당신은 전혀 모를 것이오. 냉소적이며 파렴치한 언사, 가증스러운 거짓말, 거짓 동정, 쓰디쓴 아이러니, 절대되, 절제되지 않은 잔인함, 불의, 그리고 죽음이 그곳에 왕궁을 세우고 있소. 야만적인 침묵은 그곳에서, 그곳에서 저질러지는 범죄들 중 하나 하찮은 것이오. 당신들, 나머지 프랑스인들이여, 당신들에겐 행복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필요한 모든 것이 있소. 당신들에게는 작은 것 하나만 부족할 뿐이, 뿐이요. 흠잡을 게 없다면 침대에 누울 수 있다고 확신하는 것이요. 국왕의 봉인장은 필요약이란 말이요? 필요악이란 말이요? 참 단순한 생각을 하는구려. 사람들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려주며 위로하지. 의견을 바꾸시오. 이성에 걸맞는 자유를 누리시오. 칼리오스트로의 친구에게 보내는 편지는 천칠백팔십육 년 유월 이십일, 유월 이십일자였다. 어, 칠 장을 읽었습니다. 뭔가 연도가 계속 나오는데 한 방향으로 진행하지 않고 과거 일도 들, 불쑥불쑥 들춰내니까 숫자를 좀 잘 기억하면서 읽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앨리스의 오후 두 시 프랑스 대혁명 팔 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